됐다. 능력자 찍고 바로 이어서 찍는 거예요. 님, 이번에도, 아니, 일단 이번에도 좀비님이랑 찍는 거고요. 서버 홍보 다시 하는 건데 이게 원래 제 서버라서 앞으로 이걸 열게 될 거예요. 여기 있네. 자, 서버 홍보할 동안 님은 집 짓고 계세요. 일단 스폰 지역부터 차근차근 말해야 되겠다. 내 거 소리 잡히는구나. 님 말해봐요. 아, 이거 여기 또 게임 소리랑 다 안 잡히는구만. 뭐가요? 아, 거기 온천. 상점인데 이제 여기 이제 아이템 추가해야 돼요. 체스트 샵이고 쇼케이스 했는데 있긴 있는데 안 해요. 쇼케이스. 지금 있는 건 화살, 활, 안 익힌 돼지고기랑 나무 있고 놀이터. 왜 뒤로 나오지? 놀이터에 큰 분수 하나 빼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저희 마을인데요. 몬스터가 많네요. 여기가 대충 마을이고 자원은 마을에서 알아서 구하고 살면 돼요. 또 뭐가 있지? 님이 아까 말한 그 온천 좀 소개시켜드려야지. 여기가 온천인데요. 재밌어요. 그래서 가끔씩 미니게임도 하니까 이렇게요. 이렇게요. 킥킥. 나 어드미님 무지개. 이런 것도 있고요. 상점에 물건도 더 추가할 거고 여러가지 이벤트도 할 거니까 서버 자주 오셔서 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왜요?
다른 사람 집으로요? TP, 잠시만요. 님이 GOM. 아, 여기 그분 집이에요. 건드리지 말고요. 내가 건드려버렸다. 됐다. 에, 대충 이렇고요. 이상 좀비님이랑 같이 섭 홍보 한번 했고, 앞으로 저희 섭 자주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님 바이.